펜타곤의 전직 고위 관리가 20년 넘게 잔인한 개 싸움 조직을 운영한 혐의로 유죄를 인정한 사건이 충격을 주고 있으며, 동물 복지 단체들은 이러한 사건이 미국 전역에서 흔하게 발생하고 있다고 경고하면서 동물 싸움 범죄에 대한 더욱 강력한 법적 규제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메릴랜드에서 개 싸움 조직을 운영한 혐의로 기소된 전 펜타곤 고위 관리 프레데릭 더글라스 무어필드 주니어는 최근 자신이 저지른 범죄를 인정하며 유죄를 인정했습니다. 무어필드는 국방부에서 고위통신 담당자로 근무한 경력이 있는 인물로 불법적인 개 싸움 운영, 개의 번식과 훈련, 그리고 개의 성능을 향상시키기 위한 약물 유통 등 불법적인 활동을 주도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무어필드는 작년 10월 체포된 후 연방 수사관들이 싸움에 관한 비디오와 관련 증거, 그리고 조직에 연루된 다른 공범들을 발견하면서 개싸움 네트워크에 깊이 연루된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63세의 무어필드는 이번 주에 유죄를 인정하며 개싸움 조직을 20년 이상 운영해 왔음을 시인했습니다. 검사들은 무어필드가 개를 싸움에 맞춰 훈련하고 도박을 하며 싸움에서 경험을 쌓은 개를 다른 싸움꾼들에게 판매한 혐의를 추가로 제기했습니다. 그는 또한 싸움에서 성과를 내지 못한 개들을 배터리 점퍼 케이블을 이용해 처형한 혐의도 받고 있습니다. 무어필드의 유죄 인정에는 그가 운영한 지하드 캐널즈라는 싸움터에서 개들이 강도 높은 신체 훈련을 받았으며 트레드밀, 무거운 목걸이, 기타 액세서리를 이용한 훈련 외에도 스테로이드와 수의학적 약물을 투여받았다는 사실이 포함되었습니다. 개싸움은 개가 죽거나 주인이 항복할 때까지 계속되었으며 만약 무어필드의 개가 싸움에서 지더라도 살아남았다면 무어필드는 그 개를 전기 충격으로 잔인하게 죽였습니다. 이 과정에서 그는 상처 입은 개의 점퍼 케이블을 연결하고 이를 콘센트에 꽂아 개를 감전사시키는 방법을 사용했습니다. 미국 메릴랜드 연방검찰청에 따르면 무어필드는 동물 싸움 공모 혐의로 최대 5년의 징역형에 처해질 수 있으며 올해 12월에 선고를 받을 예정입니다. 동물복지단체들은 연방정부의 철저한 수사와 유죄 인정에 대해 칭찬하며 무어필드가 받은 처벌이 그의 잔인한 범죄의 심각성에 맞는 수준이 되길 촉구하고 있습니다. 국방부의 고위 공무원이 이처럼 잔혹하고 비인간적인 개싸움에 연루되었다는 것은 믿기 어려운 일입니다. 라고 애너멀 웰르너스 액션과 센터 포 어 휴메인 이카너미의 대표 웨인 파셀은 말했습니다. 하지만 무어필드는 20년간 개싸움 범죄 네트워크의 일원이었음을 인정했으며 우리는 이 혐오스럽고 끔찍한 범죄에 대해 강력한 처벌을 요구합니다. 무어필드의 정부 고위직 배경과 이 사건의 충격적인 세부 사항, 오랜 기간 동안의 범죄 행위는 미디어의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또한 동물복지 단체들은 이번 사건을 계기로 정부가 동물 싸움 범죄에 대한 더 많은 조치와 입법을 마련할 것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동물복지 단체 애너멀 웰르너스 액션은 동물 싸움이 미국 전역에서 만연하고 있다고 주장하며 동물 싸움과 관련된 범죄를 억제하기 위한 법안인 개싸움 법안 HR 2742 및 S15292 통과를 촉구하고 있습니다. 이 법안은 개싸움과 닭싸움을 금지하는 기존 법을 강화하고 법 집행 능력을 확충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애너멀 웰니스 액션에 따르면 동물 싸움의 확산은 매우 심각한 수준이며, 이 법안은 전국, 주 및 지방 법 집행기관 300개 이상의 지원을 이미 확보한 상태입니다. 여기에는 전국 보안관 협회와 전국 지방검사협회도 포함됩니다. 개싸움 법안은 동물 싸움 범죄를 줄이는 데 큰 역할을 할 것입니다. 라고 단체 대표는 말했습니다. 이 법안은 동물 싸움에 대한 온라인 도박을 금지하고 유죄 판결을 받은 동물 싸움꾼이 사용한 싸움장과 기타 재산을 몰수할 수 있도록 하며, 우편을 통해 싸움용 수탉을 배송하는 행위를 금지할 것입니다. 또한 정부 당국이 너무 느리게 대처할 때 법을 준수하는 시민들이 민사소송을 통해 닭 싸움꾼과 개 싸움꾼을 상대로 행동할 수 있게 할 것입니다. 이 사건은 특히 무어필드가 국방부에서 고위직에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오랜 기간 동안 이러한 비인간적인 범죄를 저질렀다는 점에서 사람들에게 큰 충격을 주고 있으며, 그에 대한 처벌이 얼마나 강력할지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